어,
아, 이거 비슷했을 걸.
와우.
아야.
아, 까비. 이걸 온다고?
만화가 없네. 만화.
아, 까비다.
내 피지컬을 믿으셈.
아, 레드 뺏겼네.
네.
나의 피지컬을 믿어라.
박수장인 김말파 씨.
가요.
이끄죠? 말파 내려갑니다.
아이고. 보다 한번 더 갈까요?
어, let's go, let's go. Let's get it.
가자, 가자, 가자.
끼리끼리. 나이스.
나이스. 어, 딴다, 딴다. 아, 나이스.
요 있네, 요 있네.
도망가, 도망가자, 도망가자. 빼, 빼, 빼.
얘는 왜 일로 왔어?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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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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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<laughs>
야, 탑에 아무도 없다.
어,
그냥 쭉 밀어라.
탑 커버 갈게요. 아, 미드 커버 갈게요, 미드.
예.
아, 개피.
아이, 궁 썼는데.
나이스.
저거, 이거 한 번만 와줘.
아, 냠냠 냠냠.
썼는데.
백육십 원 백육십 원씩 계속 나오고 있죠.
아이,
이거, 이거 바이님 이거?
아.
아, 냠냠 냠냠. 아, 이 매우 이지한데 게임이.
안 되겠군. 어? 좋다, 좋다. 좋다, 좋다.
<laughs>
신발 뭐가지? 테일?
볼, let's go.
말파도 내려온 느낌인데? 상관없지?
이 정신 나간 놈.
<laughs> 공, 공 있어요. 아, 저끼도 공 있었구나. 어, 나이스.
사일러스 강력하고.
어, 아, 안 가도 되네? <laughs>
아니요, 아니요, 전마가 그, 님한테 어그로 끌려서 제가 잡은 거예요.
아, 그래요? 어, 사일러스 바로 잡을게요.
고레고. 야, 임마. 야! 야, 달려라!
아,
아!
너에게 닿기를. <laughs> 개걸. <laughs> 터졌어.
아, 방금 쟤도 죽었어야 재밌.
어, 진작 찾았지.
아, 사이트,
어, 알파.
막 궁 있어요.
아, 안 되네.
아! 또 버렸다.
이.
아, 아,
아! 너희 뒤졌어, 새끼야. 나 간다, 이 새끼야.
아, 궁 타이밍 보소.
가라!
멜페이트 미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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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취소하겠지?
와,
야, 롱토나 잡아라! <laughs> 아.
개꿀.
이 미친?
와.
아! 뭐야, 왜 죽었어, 이즈리얼.
아!
이거 매운 거임?
<laughs> 아, 이거 밀라고. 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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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아, 개트롤이네, 진짜.
아니, 뭐, 광역들이 졸라 많네.
아, 김디.
아, 개트롤.
<laughs>
아, 씨에스.
어, 사일러스 와요. 미드. 갈까요?
니코 해머리.
어, 너무 많은데? 와, 됐다.
아!
아,
어, 우리 엄청나게 빠르잖아.
더 밀어, 더 밀어. 아무도 없어.
나도 암?
<laughs> 고속도로네.
<laughs>
존나 빨라.
미드 화장실 보고.
<laughs>
<laughs>
졸라 빨라.
뭐야?
이 녀석들.
에이디. 다 에이디구나. 아이고.
아이, 미안! 미안해, 이 새끼야.
도망쳐. 버려, 버려, 버려. <laughs>
<laughs>
오케이.
삭시 뭐하는데?
배걸러.
어, 같이 할까?
어? 아이씨, 죽었다.
왜 안 오노?
이제 태어났다. <laughs> 안 오는 게 아니고.
아유, 나 무리하네.
안 되겠다.
아유, 안 되겠다. 어, 회자.
오, 석박. 쟤 뭐야?
뭐야, 쟤. 됐어.
<laughs>
저궁이 마음에 들지 않았나 보다.
잘 가시게.
야야, 아!
아우.
얍! <laughs> 그럴 줄 알았지, 이 새끼야.
<laughs>
<laughs> 그럴 줄 알았지, 이 새끼.
핫!
<laughs> 아, 쉽다, 쉬워.
아, 나 일단, 어, 뭐야. 어, 다야. 어.